앞서 살펴본 현대엔지니어링을 비롯해서 내년 공모주 청약 시장에는 올해 이상의 쟁쟁한 주자들이 대거 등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기대가 뜨거운 내년도 아이피오 대어들 지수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내년 최대어는 단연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지난 유월 거래소에 상장 예비심사를 청구한 엘지엔솔은 내년 초 아이피오 시장의 포문을 열 것으로 전망됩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기업 가치는 칠십조 원에서 백조 원까지 높아진 상황. 이 가운데 공모 규모는 십조 원 정도로 이미 올해 전체 공모 규모의 절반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역대 최대 규모였던 삼성생명이나 크래프톤의 두 배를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좋은 회사라는 건 다 알잖아요. 이백조 원이 넘는 수주잔고를 갖고 있, 있다는 거는 앞으로 몇 년 동안 매출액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수익성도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단 말이에요. 차량에서 불이 나서 이제 충당금이 그 합의를 본 거잖아요. 그래서 상장이 늦춰진 거고 그 노이즈 때문에 valuation이 깎인 거잖아요. 그거는 투자자들한테는 굉장한 기회다.
올해 구월 상장 예비심사를 신청한 현대엔지니어링도 기대되는 대어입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이 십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 현대엔지니어링은 구주 매출 자금이 현대차그룹의 지배구조 개편에 사용될 예정이어서 가치평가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상황입니다. 유통대여인 에스에스지도 미래에셋증권과 시티글로벌을 상장 주관사로 선정하고 내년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의 시총은 약 십조 원 규모로 내년에 상장할 유통기업 중 가장 큰 규모입니다. 현대오일뱅크와 교보생명도 내년 증시 입성에 재도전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상장을 추진했던 교보생명은 당시 걸림돌로 작용했던 대주주 간의 갈등이 마무리 수순에 접어들면서 다음 달 상장 예심을 청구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팔 년 두 차례나 상장 계획을 철회했던 현대오일뱅크도 유가 상승에 따른 호실적에 힘입어 내년에는 증시에 상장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올해 뭐 한 뭐 이십 조 정도 했고 원래 평균에 한 칠, 팔 조 정도 하는 거고 근데 내년에도 뭐 한 뭐 십오 조 내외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 조 에너지 솔루션, 삼, 사 조 정도 코스닥, 그리고 나머지가 잘하면 사, 오 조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코스피는 원래 다섯 개 안쪽으로 거의 아이피오를 하기 때문에.
그 외 흥행 보증수표인 카카오의 계열사 카카오 모빌리티와 카카오 엔터를 비롯해 새벽 배송 경쟁사인 마켓컬리와 오아시스도 내년 증시 입성을 계획하고 있어 시장의 관심이 높은 상황입니다. 한국경제TV 지수희입니다.
네, 앞서 리포트에서 보신 것처럼 내년에도 이 대, 대어급 아이피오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올해 대어급 공모주 청약 경쟁률이 또 높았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주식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였는데요. 이 공모주 청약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투자할 수 있을지 증권부 정희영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 기자, 뭐 리포트를 보니까 LG에너지솔루션, 또 현대엔지니어링, 뭐 카카오 그룹주들까지 얘기가 나오면서 내년에 대한 기대가 정말 큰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뭐 시장을 보면 좀 박스권에 갇히면서 이렇게 직접 투자에 대한 우려가 또 커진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 공모주 투자에 참여하는 것 외에 좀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일단 가장 대표적인 공모주 투자 수단으로는 공모주 펀드 투자가 꼽히는데요. 어, 일반 청약의 경우에는 개인 투자자 전체에게 공모주 물량의 삼십 퍼센트가 배정되는 반면에 공모주 펀드는 기관으로 분류돼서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물량이 배정되거든요.
예. 예.
어, 올해 들어 중복 청약, 중복 청약도 막히고 균등 배정 제도도 시행되면서 아무리 많은 돈을 집어넣어도 받을 수 있는 주식수는 정해져 있었는데 반면에 공모주 펀드는 투자 금액에 제한이 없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음.
또 일반 청약의 경우 매 종목마다 일일이 직접 청약에 참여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그렇죠.
하지만 공모주 펀드는 투자한 자금으로 운용사가 알아서 기관 청약에 직접 참여해주는 만큼 이제 번거로움을 덜 수 있다는 편리함도 갖추고 있습니다.
예, 뭐 공모 청약하면 사실 수익이 나도 투자금이 적었기 때문에 좀 아쉬웠는데 이 부분에서 좀 갈증을 해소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편리하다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태까지 성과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올해 들어서 공모주 펀드는 이제 안정적인 운용 성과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 공모주 펀드 전체 평균 수익률은 이제 올해 전체 모든 구간에서 수익을 거두고 있는데 반면에 이제 국내 주식형 펀드는 구간별로 부침을 보이면서 공모주, 공모주 펀드가 수익률 면에서 상대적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어, 지금 보시면 육 개월 기준으로 수익률이 가장 많이 차이가 나긴 합니다. 뭐 안정적이다 이런 포인트가 있겠습니다만 사실 전반적인 이런 공모주 시장 분위기에 비해서는 좀 수익률이 생각보다 높지 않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맞습니다. 올해 상장한 이제 전체 공모주들의 평균 공모가 대비 상승률은 사십육 퍼센트대로 공모주 펀드 올해 연간 수익률 대비 압도적으로 높은데요. 하지만 이제 개별 종목들의 수익률들을 살펴보면 올해 상장한 전체 종목들 중에서 삼십 퍼센트가량이 공모가를 하회하고 있습니다.
음.
공모주 평균 수익률은 높지만 공모가 밑으로 하회한 종목이 많아지면서 이제 공모가 대비 크게 한 상승한 종목들이 평균 수익률을 끌어올린 측면이 있습니다.
예.
반면에 연초 이후 수익률 집계가 가능한 공모주 펀드 팔십사 개를 살펴보면요. 이 중에서 손실난 상품은 다섯 개에 그치고 구십사 개에 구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어, 칠십구 개 상품은 모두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예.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건데요. 어, 개별 종목들의 주가가 변동성의 노출을 이제 최소화시킬 수 있고 안정적인 수익을 기록할 수 있다는 점에서 공모주 펀드가 효율적인 공모주 투자 수단이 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좀 투자 성향에 따라서 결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궁금한 게 사실 뭐 개별 주식과 펀드, 뭐 성향 차이는 제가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 사실 같은 시장에 투자를 하는데 수익률이 좀 너무 많이 차이가 나서 이 부분은 좀 왜 그럴까요?
네, 일단 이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전문가 의견 듣고 오겠습니다.
예.
공모주 펀드들은 일단 분산 요건들을 갖춰야 되는 거고요. 유동성도 확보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일정 비율로 현금화를 즉시 할 수 있는 유동성이 높은 자산들을 편입을 시켜야 되는 거고요. 전체적인 공모 시장의 수익률과는 다소간의 괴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음.
네, 이제 아이피오가 매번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펀드가 투자할 종목이 IPO 상장하기 전까지는 투자자들의 투자금을 현금화하기 용이한 이제 단기 채권이나 현금성 자산에 투자하고 있거든요.
예. 예.
어, 그래서 같은 공모주 투자라도 개별 종목에 하는 투자와 이제 펀드 사이에는 다소 수익률 차이가 나오는 겁니다.
어, 어, 뭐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하면 공모 기간이 아니라고 이제 투자가 멈춰 있는 게 아니라 뭐 변동성을 최소화할 수 있는 이런 자산에 투자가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죠. 현금으로만 갖고 있는 것보다는 채권이라도 넣어서 조금이라도 수익을 내야지 이제 현금화 시켜서 다시 투자를 했을 때 조금이라도 더 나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는 거죠.
예. 음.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국내 공모주 펀드 가운데 설정액이 가장 큰 펀드를 좀 살펴보면요. 케이티비 블록딜 공모주 하이일드 펀드인데 여기는 육십이 퍼센트가 국내 채권에 투자돼 있고 국내 주식 투자 비중은 십팔 퍼센트에 그칩니다. 채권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채권은 이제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는 만큼 자산가치 변동폭이 크지가 않기 때문인데요.
예.
어, 이 같은 영향에 전체 공모주들 등락률보다는 낮은 변동폭을 보이지만 전반적으로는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하다는 평가입니다.
예, 정말 성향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은데 어쨌든 안정성에 초점이 크게 맞춰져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요즘과 같은 시장에서 더 필요함을 느끼는 분들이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올해 그러면 전반적으로 투자자들 관심이 어땠습니까?
네, 일단 공모주 펀드는 올해 초에 강한 자금 유입 흐름을 보이다가 최근 들어 순유출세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월간 기준으로 살펴보면 시월과 십일월 들어 이 개월 연속 순유출세를 보였습니다.
예.
올해 초 중반에 대어급 아이피오 상장 직전에 대규모 자금이 유입됐던 점과는 다소 대조적인 모양새입니다.
그렇네요. 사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하반기 들어서 공모가를 하회하거나 상장 직후에 주가가 미끄러지거나 좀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서 우려들도 분명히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면 공모주 펀드에서 자금이 유출되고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 공모주에 대한 관심이 최근 들어서 시들해졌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걸까요?
어, 네, 일단 먼저 주요 대형 아이피오 종목들의 이제 공모가 대비 높은 상승률을 보였는데요. 어, 하반기 들어서 종목들 간의 격차가 벌어지면서 평균 상승, 평균 상승률이 하락했습니다. 칠월 이후 상장한 기업 오십이 개사의 공모가 대비 최근 평균 주가 상승률은 삼십오 퍼센트대로 상반기 오십삼 퍼센트 대비 급감했습니다.
예.
우리 시장이 하반기 들면서 변동성 심화로 이제 하방 압력 속에서 박스권에 갇혀 있었던 데다 올해 공모주 시장에서 카카오페이를 끝으로 이제 대어급 아이피오가 더 이상 없는 만큼 투자자들의 사-, 차익 실현 욕구도 작용한 결과로 풀이됩니다.
음.
다만 이제 앞서 리포트에서 보셨듯이 내년에는 엘지 에너지솔루션과 같은 초대형 아이피오가 연이어 예정돼 있고 최근 들어 종목 간의 수익률 격차가 확대되고 있는 만큼 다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공모주 펀드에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내년 대형 아이피오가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 게 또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다 이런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시장 상황을 따져봤을 때 공모주 펀드 이렇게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는 건데 사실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 저희가 어떤 기준을 세워서 골라봐야 될까요?
네, 이제 우선 공모주 펀드마다 투자 전략이 제각각인 만큼 이제 본인의 성향에 맞는 전략을 선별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나오는데요. 일단 관련해서 전문가 의견 먼저 들어보시죠.
네.
일반 공모주 펀드, 하이일드 펀드, 코벤 펀드로 크게 분류를 할 수 있는데 각 펀드별로 핵심적인 운용 전략에 따라서 공모주를 청약하는 수준이나 레벨이 다르기 때문에 관련된 펀드 유형별로 세부적인 운용 전략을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우선 대표 유형별로 차이점을 보자면 일반 공모주 펀드는 코스피와 코스닥 양시장에서 아이피오 종목에 이제 자유롭게 투자하는 상품이고요.
예.
하이일드 펀드와 코스닥 베처 펀드는 이제 옆에 표에 나오는 것처럼 특정 조건들을 만족한다면 코스피와 코스닥 아이피오 종목들의 우선 일정 부분의 우선 배정 혜택을 부여받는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음.
또 이제 최근에 펀드 설정액이 최, 이렇게 급격하게 커지면서 공모주 물량은 한정적이란, 한정적인데 공모주 투자 이외에 남은 자금들이 있잖아요. 이 자금들을 배당주 투자나 우량주 투자, 롱숏 투자 등 이제 기존 주식에 추가로 투자해 운용하는 경우도 다수인 만큼 추가 운용 전략도 좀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이 밖에도 이제 기관은 많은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의무 보유 확약을 사용하기 때문에 펀드별로 특정 종목의 편입 비중도 천차만별인데요. 어, 의무 보유 확약은 길수록 많은 물량을 배정받을 수 있지만 상장 직후 주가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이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예.
투자자 본인이 원하는 기대 수익과 서-, 투자 성향에 맞는 전략을 갖고 각 상품들을 면밀히 살펴서 선별하시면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공모주 펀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안정성에 특히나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뭐 살펴보셨듯이 투자 성향에 맞게 또 취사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증권부 정희영 기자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